가압류 제소명령 신청 시 공시송달이 가능한지 여부는 법원의 판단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공시송달은 채무자나 제삼자에게 직접 송달이 불가능할 경우에 한하여 사용됩니다. 즉, 채무자나 제삼자가 소재 불명으로 직접 송달이 불가능하거나 송달을 위한 노력이 충분히 이루어진 경우에 한해 법원은 공시송달을 허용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가압류 제소명령 신청 시 채무자나 제삼자의 소재를 파악하고 직접 송달이 불가능한 상황을 입증하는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공시송달을 요청할 때는 그 절차와 요건을 철저히 충족시켜야 하며 공시송달의 효력이 발생하기 전까지 법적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공시송달을 통해 필요한 법적 권리를 확보하고 가압류 집행의 효력을 강화하는 대응이 필요합니다.